궁중 한복을 입고 시간 여행을 떠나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히 동국대학교 APP 이십칠 기 원우회와 함께한 경복궁 궁중문화축전 체험기를 생생하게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따뜻한 봄날, 아름다운 한복을 입고 시간 여행을 떠난 그날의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지난 사월 이십칠일 일요일, 동국대학교 APP 이십칠 기 원우회는 특별한 봄날을 기념하기 위해 경복궁 궁중문화축전 현장을 찾았습니다. 이날의 집결 장소는 경복궁 앞에 위치한 참한복집. 오후 두 시 하나둘씩 모여든 원우들은 각자 취향에 맞는 고급 궁중 한복을 골랐습니다. 전통의 아름다움을 간직한 복식으로 갈아입는 순간 모두의 얼굴에는 설렘과 기대감이 가득했습니다. 화려한 왕과 왕비의 복장을 한 원우들은 경복궁 광화문 앞에서 단체 사진을 찍으며 이날의 추억을 본격적으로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경복궁 앞 광장은 수많은 내외국인들로 북적였고 그 속에서 고풍스러운 한복을 입은 동국대학교 APP 이십칠 기 원우들은 마치 시간을 거슬러 온 듯한 느낌을 자아냈습니다. 이번 궁중문화축전은 사월 이십오일부터 오월 사일까지 개최된 경복궁 최대 규모의 행사였습니다. 특히 이날은 메인 프로그램이 몰려있어 경복궁 곳곳은 마치 거대한 무대처럼 다채로운 볼거리로 가득했습니다. 첫 번째로 체험한 프로그램은 바로 시간여행의 세종 궁중새내기, 세종대왕 시절의 궁중생활을 생생하게 재현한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이어서 세종의 시간여행에서는 아름답게 펼쳐지는 전통 공연과 함께 경복궁을 누비며 마치 조선시대의 비밀을 엿보는 듯한 신비로운 경험을 했습니다. 고궁음악회 백인의 여민동락은 국악과 현대음악이 어우러진 감동의 무대였습니다. 백인의 연주자가 펼치는 화음은 경복궁의 아름다운 풍경과 어우러져 듣는 이들의 마음을 깊이 울렸습니다. 이 밖에도 아침 궁, 왕비의 옷장 등 각양각색의 체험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왕비의 옷장 체험에서는 실제 왕비가 착용했던 궁중 의상을 직접 입어볼 수 있어 참여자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그 외 궁중직업 체험과 전통놀이 프로그램도 인기를 끌며 가족 단위 관람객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했습니다. 또한 광화문 앞에서 진행된 수문장 교대식 퍼포먼스는 관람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조선시대 왕궁의 경비를 담당했던 수문장들이 정교하게 재현한 교대식은 마치 당시로 되돌아간 듯한 생생함을 전해주었습니다. 동국대학교 APP 이십칠 기 원우들은 다양한 프로그램을 직접 체험하고 각 장소에서 인증샷도 빠짐없이 남겼습니다.
경복궁을 오가며 쉴 새 없이 웃고 감탄하고 서로의 한복 자태를 칭찬하는 모습은 그야말로 봄날의 축제 그 자체였습니다. 관람을 마친 후 원우들은 김영순 대표가 운영하는 정드님 남도한 정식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상다리가 휘어질 정도로 푸짐한 한정식 메뉴는 왕실의 식탁을 연상시킬 정도로 고급스러웠습니다. 여기에 린다리가 준비한 연태고량주까지 곁들여지면서 분위기는 절정에 달했습니다. 특별히 이날은 임근아 원장이 준비한 셀트리온 미백 삼 종 앰플 세트가 참석자들에게 선물로 증정되었습니다. 덕분에 모두가 훈훈한 마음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고, 마지막으로 오형락 회장이 준비한 깜짝 선물은 바로 맛깔스러운 간장게장 세트를 전달하며 이날의 모임은 감동 속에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날 함께한 원우들은 김종애, 김영순, 린다리, 박민준, 오형락, 우상열, 이강호, 이경애, 임근아, 조윤영, 남궁영훈 등 총 열한 명. 모두가 하나 되어 한국 전통문화의 아름다움을 직접 체험하고 진심으로 느끼는 소중한 하루를 보냈습니다. 동국대학교 APP 이십칠 기 원우회는 앞으로도 의미 있는 활동을 지속할 예정입니다. 다음 모임은 오월 이십오일 제부도 전곡항에서 진행될 요트 체험. 또 어떤 특별한 이야기가 펼쳐질지 벌써 기대가 됩니다. 오늘 전해드린 이야기 어떠셨나요? 한국 전통문화의 멋과 아름다움을 직접 느끼고 싶다면, 그리고 다양한 체험기를 더 알고 싶다면 언제든지 APP TV를 찾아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